지금 카지노 같은 데 관광진흥기금이 부과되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골프장에 대해서 우리가 견제를 할 수 있는 게 행정에서 세금 관련 조례를 개정하는 부분들, 그리고 최근에 제도 개선 사항으로 얘기가 나왔던 게 국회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요금 심사위 구성 또 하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, 예, 예.
이 활랑인데 소위 말하는 활랑 아닙니까? 단군 이래 최고의 활랑이라고 골프장 하는데.
행정시 같은 경우에는요, 예산이 막 턱없이 부족해서 아우성인데 집행을 하지 못하고 도로 세입과 세출로 편성한다라는 이 두 예산 모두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.
지금 복권기금의 사업 집행잔액에 적지 않은 부분이 장애인을 포함한 약자의 접근 약자의 편의 시설이나 교통 부분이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머리를 맞대고 어떤 방식이 좀 있을지 좀 고민의 지점을 좀 더 확대했으면 좋겠다.
예산으로만 치유를 하겠다는 의미. 예를 들어서 강정화 관련된 사법 처리자 현황이 어떻게 됩니까?
그 입에
지금 명예회복이나 복권이 다 됐어요?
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적극 지원한다는 말씀까지 하셨어요. 그죠? 그런 가운데 지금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참 이게 본의원이 이제 좀 우려하는 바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, 이제 도하고 강정마을 내 상생협력 협약서 내용에 구체적인 어떤 그런 그 기금 조성액을 명시하는 게 맞는지.
세월이 흘러서 지금 상생 공동 협약을 위한 그 준비 과정이 잘 진행이 돼서 지역 주민들도 이제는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자는 측면에서 공동 공동체 회복을 위한 논의를 하고 있고, 그 강동 공동체 회복위원회 우리 심의 우리 위원회에도 저도 속해 있습니다. 우리 임정은 의원하고 저도 속해 있는데, 그런 차례 말씀드리면 거기 강정마을의 회장님하고 그 회장님들하고 우리 행자위원들이 자리를 한번 마련해 주실 것을 바라겠고요.
고통을 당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없는 일방적인 경제적인 비용, 마을 수건사업 이렇게 해놨을 땐 그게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또 다른 갈등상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.